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케이피엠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어, 계속 노리는 종목인데 요즘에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눌림을 주고 다시 급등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풍제약이 그랬고요. 급등한 이후에 급락 나오고 다시 올라갔죠. 최근 급락했던 엑세스바이오도 급락 이후에 반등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한번 구조를 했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 사라, 삼만 오천 원에 팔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두 번째 구조작전으로 케이피엠테크를 볼까 하거든요. 그런데 아직 완벽하게 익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일단 첫 번째 구조 사천 부근에서 매수 의견을 드리고 반등을 한번 노려봐라 말씀을 드렸고요. 오후장에 내일 오길래 저는 내일 정도 오면은 삼천오백 원이나 삼천 원 정도 터치를 해줄 걸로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오후장에 바로 반등 나오면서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생각보다 좀 강한 흐름이죠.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림은 한 이틀 정도 급락을 하고 반등하는 그림인데, 최근 엑세스바이오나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들 반등을 기대하고 먼저 들어가는 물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엑세스바이오도 보면 이렇게 한 오 일 정도 쉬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케이피엠테크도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오면은 물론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지만 한 오 일 정도 쉬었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추석 이후에 저가를 한번 찍어주고 다시 반등이 나오겠죠. 반등의 목표치는 음, 길게는 아니고 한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런 거고, 어, 가지고 있는 재료가 좋다거나 종목 내용이 좀 좋게 흘러가고 좋은 뉴스가 나온다면은 신풍제약처럼 단기 반등 이후에 쉬다가 재료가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케이피엠테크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강한지 약한지는 제가 아직 정확하게 분석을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한 중간쯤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완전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근데 제가 엑세스바이오는 좀 재료가 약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음, 흐름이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 이게 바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루미마이크로라는 종목이 같은 테마성을 움직이는데 살아있죠. 그리고 텔콘 알에프제약도 물론 밀렸지만 오늘 하락하지 않고 상승 마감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케이피엠테크가 바로 좀 추가된 급락보다는 한번 반등을 주고 밀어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물린 분들 있죠. 육천오백 원이나 칠천 원에 사서 물린 분들은 바로 급반등을 한다면 한 육천 원 수준에서는 좀 비중을 줄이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요. 급반등을 못한다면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시간이 걸려 삼천오백 원쯤 왔을 때 물타기를 해서 한 오천 원 수준에서 털고 나오면은 매수가 수준이나 약수익, 약손절 수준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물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기다리고 있어야겠죠. 기다려서 그냥 반등 나오면은 비중 축소하고, 밀린다면은 추가해서 비중 축소하면 됩니다. 그래서 반등은 한번 나올 것 같다. 근데 저가를 제가 오늘 사천 원 찍었는데 여기가 저가를 찍어줄지 한 번 더 찍어줄지는 모르겠다는 거죠. 네. 요즘 시장 상황도 어, 이런 종목들이 계속 갈 만한 상황인지 판단이 안 되고 있고, 어, 그 전에 신풍제약이나 엑세스바이오 할 때는 시장 상황이 괜찮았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추석 끝나고 상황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과감하게 막 들어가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금요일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케이피엠테크가 여기쯤에 있을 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아, 이 종목이 이제 밀리면서 아마 에스케이케미칼 우선주로 갈 수가 있다 해서 이 종목이 상을 갔죠. 어, 이런 식으로 시장이 지금 당일 당일 강한 종목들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신풍제약만 계속 그냥 올리던 시간도 있었는데 지금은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짧게 짧게 주도주들을 바꾸면서 계속 짧은 텀으로 가져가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결국 종목은 대형입니다. 여러분 케이피엠테크를 물렸다면 장중 방송에 들어오면 제가 같이 한번 다음 주 내일부터 봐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사천 원 이하, 삼천오백 원 이하, 삼천 원 이하 이런 타이밍이 계속 매수할 만한 타이밍이고, 어디서 살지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 사천 원에 왔으니까 제가 사천 원에 한 번도 안 한 거고요. 삼천오백 원이 오면은 또 하겠죠. 삼천 원이 오면은 그때는 조금 비중을 늘려서 할 겁니다. 안 오면은 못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안 내려오면은 들고 있는 분들은 반등이 나올 때 잘 털면 되고, 단타로 노리는 분들은 어, 뭐 틱을 보든 분위기를 보면서 올라가다가 눌림을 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럼 그때 잘 잡아서 단타 수익 내면 되니까 그것도 장중에 역시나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죠. 아무튼 이제 두 번째 구조 작전으로 케이피엠테크를 선택했고요. 유튜브 하는 용느님도 이 종목을 들고 있는 것 같던데 잘 되길 바랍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